사랑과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송축합니다. 예배 가운데 영광 받으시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가르쳐 주옵소서. 지난 한 주간도 주님의 손길로 저희를 보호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하신 말씀을 기억하며 저희의 모든 상황 속에서 함께해 주신 주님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을 덧입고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죄 가운데 빠졌던 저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의 자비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와 긍휼이 많으시며 더디화 내시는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구하오니 저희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깨끗하게 씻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회복하게 하시고 회개하고 돌이켜 성령의 충만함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죄를 이기고 피할 힘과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함께하는 거룩하고 구별된 인생이 되도록 성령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매일의 삶이 주님을 향한 작은 예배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대한민국을 주님의 손에 맡기오니 이 나라의 지도자들에게 지혜와 올바른 판단력을 주셔서 주님의 뜻을 따라 이 나라를 이끌어가게 하옵소서. 의로 나라가 견고하게 되며 라는 잠언의 말씀처럼 이 땅에 주님의 정의와 공의가 세워지고 모든 국민이 평화와 화합 속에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이 민족의 중심이 되어 주시고 남과 북이 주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 되는 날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우리 교회가 주님의 말씀 위에 굳건히 서서 이 지역과 세상 속에 주님의 사랑과 진리를 전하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땅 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라는 주님의 명령을 실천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이웃을 위하여 기도하며 물질에 있어서도 인색하지 않는 넉넉함이 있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의 각 가정마다 주님의 평강과 은혜가 충만하게 하시고 가족 간의 사랑과 이해 속에서 화목함이 넘치게 하옵소서. 성도들의 가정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셔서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 축복의 통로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수능을 앞두고 있는 수험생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열심과 기도로 준비한 시험에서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원하고 바라는 대학에 진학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배를 통해 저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기를 간구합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고 듣는 이들에게 성령의 감화를 내려주옵소서. 이곳에 하나님이 계심을 믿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깊이 만나주시고 주님의 강한 팔로 붙들어 주옵소서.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찬양대를 축복하시고 교회의 각 처소에서 수고하고 봉사하는 손길 위에도 늘 동행하여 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저희와 동행하여 주시고 저희의 발걸음을 지켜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 동안도 지극하신 사랑과 은혜 가운데 저희들을 지켜 보호하시고 오늘 주님의 몸된 교회로 다시 불러 모아주시는 은혜에 감사하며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를 드립니다. 가을이 깊어가는 복된 날 예배자로 인도하시어 찬송과 영광과 경배를 올려드리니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주옵소서. 거룩하신 주님의 공로를 힘입어 하나님의 전에 나왔지만 세상을 사는 동안 주님의 십자가의 영광을 흐리게 하는 죄 많은 모습으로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빛의 자녀로 살아야 하지만 세상 속에서 믿음으로 살지 못했음을 회개합니다. 어리석은 저희들을 긍휼히 여기사 용서하시고 십자가의 보혈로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불과 같은 성령으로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으로 물든 마음을 태워 주옵소서. 청정한 가을 하늘을 바라보며 꿈과 소망과 비전을 가꾸기를 기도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을 행하는 믿음의 용사가 되게 하옵소서. 세상의 허탈한 것을 쫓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모든 것 위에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구하게 하옵소서. 쌀쌀하고 추워지는 날씨에 영적인 모닥불을 피우고 육신의 강건함을 덧입게 하시며 성령의 불길로 충만케 하옵소서.
특별히 이번 주 목요일은 수학 능력 시험이 있는 날입니다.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을 잘 준비하여 좋은 성적을 거두게 하여 주옵소서. 수능 시험 후에 결코 낙심하거나 좌절하는 자녀가 없게 하시고 어떠한 결과 가운데에서도 감사하며 수능이 마지막이 아니라 시작임을 알고 더 앞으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위기와 혼란의 시대에 이 나라와 이 민족을 긍휼히 보시고 하나님의 주관하심으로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도약할 수 있게 인도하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땅을 통치하여 주시고 우리 민족 속에 평화를 내려 주옵소서. 고통과 신음이 가득한 이 사회를 성령의 은혜로 건강한 사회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미움과 다툼이 일어나는 곳에 주님의 사랑을 심어주셔서 한마음이 되는 사회로 변화시켜 주옵소서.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주님, 크신 뜻과 섭리로 세우신 우리 교회가 한 영혼의 소중함을 깨달아 전도의 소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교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죄악으로 가득 차고 병들어 신음하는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담대하게 전하는 은혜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의 목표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일이 되게 하시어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온 세상에 전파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 능력을 부어주셔서 하늘의 귀한 만나와 같은 생명의 양식으로 우리에게 새 힘을 공급하여 주옵소서. 전하시는 말씀으로 우리를 감화하시어 영적인 성숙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우리 모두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복된 삶을 새롭게 이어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를 섬기는 손길 위에 세상이 주지 못하는 하늘의 평안이 넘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